자, 다음 레이스입니다. 서울 팔 경주 천칠백 혼합 사 군 열 마리가 출전을 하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레이스가 오늘 오월 육일 토요일 경마, 어, 자 기자가 준비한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메인 승부 경주. 가장 강하게 집중을 해야 되는 자, 승부처로 준비를 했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편성을 보시면 어, 압도적이다라는 말을 쓸만한 말은 없어요. 어, 지난번에 노크 승부했죠. 우리 가을의 전설 같은 경우도 지난번이 첫 우승이었습니다. 첫 입상이었어요. 열 번 뛰면서. 좋은 능력을 보였던 건 저도 인정. 하지만 어, 처음이었다. 처음. 그리고 날라왔던 더블제이. 어, 엄밀히 얘기하면 어, 이전에 배당 한번 내고 삼월 오일날 바닥치고 그리고 지난번에 온 겁니다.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해서 최고의 걸음을 보여줬다 라고 보는 게 정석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두 마리가 또 한 번 팔리는 경주라고 보면 이 두 마리가 또 한 번 어, 최저 배당을 지켜주는 그림은 저는 쉽지 않다라고 봐요. 에다가 아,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칼을 갈았다라는 느낌, 정말 아주 진지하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정확하게 심어준 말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번 경주를 메인 승부로 잡은 거예요. 자, 저는 그런 건 온다고 봅니다. 그런 건 온다고 보고 뒤를 어떻게 좁히느냐. 자, 가을의 전설 더블제이 기본으로 해서 나머지 도전마들 중에서 어, 천칠백이라는 경주거리에 가장 유리한 말 선별을 해서 공략을 하겠습니다. 자, 적중 개수가 많이 떨어졌던 지난번, 지난주 경마도 우리가 제대로 힘을 줘서 때려야 되는 경주들에서는 좋은 결과를 만들어 드렸어요. 자, 집중력을 가지고 준비한 승부 레이스에서의 적중이 어찌 보면 경마에서 이기느냐 지느냐를 완벽하게 결정하는 부분입니다. 일반 경주 솔직히 별 비중 안 가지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자, 승부 경주만큼은 더 좋은 집중력이 필요해요. 어, 저는 그만큼 좋은 집중력 가지고 승부 경주들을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자신있게 노려갈 경주니까, 더 집중력 있게 노려갈 경주니까 한번 제대로 노려보자고요. 제대로 관심 가져보자고요. 자, 팔 경주입니다. 토요일 경마 팔 경주. 자, 토요일 메인 승부 하이라이트 승부처. 최고의 결과를 가지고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기쁨의 환호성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자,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많은 응원 또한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팔 경주 토요일 경마 하이라이트 승부처 마무리 짓고요.